자, 이어서 황급빛 선물 가보도록 합시다. 아니요, 봤죠? <laughs> 분명히. 캠인받고 오래 전, 브로크는 자신의 미드가르드에서 가장 위대한 대장장이라는 자부심이 넘쳤습니다. 아니, 어느 날 이상한 노인이 찾아오기 전까지는 그렇다고 생각했습니다. 자네가 훌륭한 대장장이라는 걸 부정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 브로크. 이거 로키잖아? 하지만 요즘 토르신께서 자네 동생을 더 좋아한다고 들었어. 내 동생 에이트리? 그런 애송이를? 그렇지. 에이트리는 자네 상대가 되지 않아. 하지만 지금 에이트리는 산미의 대장간으로 떠났어. 프레이야 신에게 받칠 강력한 금속 야수를 만들려고 말이야. 금속 맷돼지 그건 내가 생각했던 거야. 에이트리따위가 혼자서 그런 생각을 해낼 리가 없잖아. 나와 같이 만들어야 할 걸. 짐을 꾸려라. 애장간으로 간다. <laughs> 짐을 꾸려라. 습격기병. <스텝기병. 목소리> 아 그나로크. 엘보엔. 저 여기까지 뚫어야 되잖아. 그렇 야우. 야우. 예 e g 야 e 야우. 야우. 예 e g s 잠깐만. 얘네들 토론이야? 아, 토론을 하는 것같겠 헬복 속에. 야우. i 프밖에못뽑거 같아. 이 브롤과 이트리가그 가동부에서 나왔던 걔네들을 만나? <laughs> 모르겠네요. <삼. 웃음> 갓가도보원 워낙 좀마테잉가간신화라 이거 어, 식량으로 만들어지네. 이좀 캡시다. 만들고 아, 그래요? 음. 소량의 금, 리벨룽의반치 에? 의 브라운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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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 야, 너 야우 삼두오용유빠이마 야, 개 야러러 보고 시다 여기에는 뭐가 없네요. 음. 고기랑큼. 야야 고기가 매우 많이 부족해. 야야이데마르엘야이데마르다이 얘거좀 해주자. 아 고기 병사 뽑는데만 고기가 들긴 하긴 하는데 고기가 너무 없다니. <laughs> 그에 비해 조금 많고 이거 업그레이드하면은 더 하나씩 주거든요에비 <laughs> 아마 가는 동안 이것도 있고 해가지고. 잡긴잡아야야나무필요하죠 아, 무 나무도 귀엽네. 나무도좀 캡시다. f a 예, 예, 싹, 예, 싹, 예 나무가 없네 지금. 예스키 <목소리> <수. 야옹>. <목소리> 나무를 좀 해서 5 0이죠50 응, 만들어서 야우 틴버스윗 <목소리> 업그레이드하면은 <야옹. 목소리> 주죠. 차라리 그니까 업그레이드부터 하는 것도 한지 방법인 것 같아. 보기로 일단 처음부터 늘리지 말고, 파프니를 가 뭐지? 123456 123456 1 됐지? 내려와 소5 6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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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the coin perfect timber swing timber swing 고기가 아직도 없는데 something yeah something yeah you something is some

이제까지는 어이친구네아 그래요? 음 이게 음. 뭐야 잠깐만 미친 어쩌기야? <laughs> 잠깐 채팅받다가 씨 얘들폰 뭐, 뭐야 이거 <laughs> 뭐냐 이 자식아! <laughs> 깜짝 놀랐네. 얘또 예, 여기 있어. 그럼 다 켰고, 그럼 뭐 근데 저걸로 켜야 되죠? 고기 켜자, 고기. 예, 매일. 매일 해봐라. 절번. 그럼 여기다 켜야 되죠. 어차피 쟤네는 하나도 안 켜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다 먹어도 됩니다. 아, 문을 안 열어주잖아. 아, 우리가 다 먹어도 되알았는데 아, 씨 문을 안 열어줘. 야, 이 치사한 놈들아. 음, 텔포. 고죽이고 그다음에 샘채지해서 먹으면 되잖아요, 피. 나무 캐라고 야, 야, 야. 어. 야. 에, 샘에서 피좀 채우면 되고. 아. 자, 공성추 쇠대 만들어쳐시다 야, 야. s o m 마차 세대잖아요. 한대더 만들어야 돼. 뭐야? 야우. 아, 다케이 걸trash. k 버스로 가서 캐라 음. 음. <laughs> 여기 영웅은 안 쉬네요. 하나도 안 쉬네. 델보엔? Here t 야우? Something. Oh, Skirpan, something out. Yellowish, shut down. Weezer. Come Some message i Till 그래 되긴 예. 하죠 근데 안 보잖아 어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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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 짓이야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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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 짓이야 어이으이 오케이 요. 아쉽게 3매면 그냥 이기죠 무 지는 요. 거예요? 요. 이겨 아를 일단 뚫어 주고 띠링 소리는 뭐지? 잡고 야예 싹싹 띠링 소리. 조금 지로지 어, 그래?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럼 어떻게 하라고? 어으러 가라고.

삼0 0 3삼0 300, 3야0 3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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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로 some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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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면 something. 끝이야? 설마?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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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 여기, 여기, 일단 이거 가지고 자 금은 많아가지고 음, 만들 수 야오. 있죠. 아 괜히 만들었네 저거 이거 금이랑 저거드니까 나무드니까 야오. 충분히 만들 수 있고. 일보엔. 일단 야오. 출발. 야오. 3색 테이프 했어. 3색, 3색, 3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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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laughs> 이거왜짓게 만든 거야? 놈들 씨. 야. 음. 스 알아서 와서 잡히네, 도가? <laughs> 불쌍해. 조선소 <laughs> 만들어야 되나 본데요? 야. 음, 야 만들어봐? 100원, 1지말라고0고원 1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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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고원 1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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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빡세지 않겠네 100원, 1 0 저까지 가야되지 o n g s 선뭐 g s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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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o 소 g 취소해 봐. s o m e t h i n g 이거였나? 이거. n 음. 나무가 많이 필요하겠네 나무 좀줘야겠네 s 음. 아, 이거. 이 진짜 야, 어. 얘네들 어떻게 잡지? 거이 귀찮게 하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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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는이들 이거. 이한두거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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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이거 보기라 그랬는데 왜 이상한 놈들이 드리고 있냐와서 스킵! 일단 죽입니다. 네. 이것 때문에 좀 많긴 하네. 그죠 이걸 뽑았어야 된는데 야, 진이야, 이거? 아, 기름이 없구나. 아, 뭔가 이상하더라. 이게 안 배웠구나. 왠지... 아, 왠지... 이거 그렇게 빨리 안될것 같은데, 버틸 수 있을까? 버틸 수 있을까? 기름 나올 때까지 <웃음> 잠깐만 <웃음> 어! 멀리도 망가야될것같은데 나우, 자마자 <목소리도> <목소리도> 오케이 오케, 이 Something is 돌려... 돌려 돌려 돌려, g is s o m e t h i n is e t 돌려돌려돌려 s i n e 돌려돌 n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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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색 그안쏜다 떠돌려. 제어이이 씨. 그리고 소를 왜 만들어? 생각해보니까 소를 만들 이유가 없어. 소를 왜 만드냐? 소 만들 수 있는데 그냥 일꾼이 벌써 서다 잡았니? 아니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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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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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뭐 막고 터지는 거야? 아 요새? 야 이거 왜 이렇게 잘 터지냐? 아무리 요새라고 해도? 오씨 너무 아픈데? 일보엔 남매 애들 일단 나무 좀 캐고있고 어이구 봉성함 봉성함 많이 야오. 보게? 아 쏴야겠군요 이거 지금 우리 병사 거의 안 만들어가지고 얘또 너무 급하게 오고있나? <laughs> 아 이거 뭐든지 급하면 안 좋나 엉거리방울 64%나 되는데

음. 이거 내려서 이걸로 이거 뽑개고 이거 보호해주면 되겠죠? 예배 쌈야오 타바 스킵 불타고 있습니다 진짜 불타고 있어. 쟤네는 방어력이 90이라서 그렇게 빨리 안 죽죠 야 <laughs> 먹어라 아 <아이>, 뭐해 이거 <laughs> 먹어라 씨. <이씨. 웃음> 솔직히 이렇게 생긴 애들이 <laughs> 이거 먹이는 거 말이 됩니까 그냥 상이 상타라고 <laughs> 말이 안되는 것 같은데 <laughs> 여기뭐 부셔져도 되긴 됩니다 여, 여긴 지켜야 되는데 잠깐 나 병력을 너무 많이 먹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0으로 막으면 되니까 얘또 너무 쉽게 생각했네? 어, 예, 아.. 아.. 음.. 어... 음. 어. 예, 네. 이거 있으면 충분히 막으니까 더 뽑고 있고. 와봐요. 아, 내려. 내려. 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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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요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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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려 내려. 내거 t 았죠게 something. t h e i n s o m e i n g o 여기까지, y 뭐 없는지 보면 m 고 e m h y n h e g i something, 야 e t e e t h i n g <laughs> 왜 이걸로 때리고 있어, 니들 <laughs> 가는 길이 생각보다 험한지요, 이거? 괜찮아, 이걸로 잘 붙일 수 있어. <laughs> 이거 생각보다 너무 단단한데. <laughs> 이거 얼리가 없을 정도로 단단한데요. <laughs> 아니 상탈하고만 어? <laughs> 여봐 상탈하고. 그냥 망치 가지고 때리는데 대충 일단 허접한 걸로 때리는데 너무 잘 뽀개고 너무 단단한 거 아닙니까? 개웃기네 이게 말이 되나? <laughs> 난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말이 되나? <laughs> 네, 다 왔죠 자 그다음에 마차 태워서 어, 마차 타 다... 잡다가 아, 옮겨주면 되고, 마차 아, 하나는 만들면 되고, 여기까지 고 야, 뭐뭐 어, 하냐? 언니, 왜 학살을 즐기고 있는 야 아, 얘가 마차 하나 만들면 되잖아요. 응, 난저고있다아 <laughs> 사람도 저걸로 막 패는데, 개 웃기네 사람 도저으로막 했는데. 아니 좀 거리가 없네. <웃음> <오케이>. <웃음> <바이킹>. <웃음> 자 다음 판 가봅시다.